국민의힘은요, 공식적으로 이 조기 대선에서에 대한 얘기 이런 것은 상당히 좀 거리를 두고는 있지만 아, 물밑에서는요, 차기 대선 주자들의 움직임은 어, 활발히 움직이는 것으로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아, 구치소를 방문한 윤상현 의원은 이에 대한 윤 대통령의 의중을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한번 들어보시죠.
지금은 국가적으로 어려운 시기다. 민주당이나 이제 좌파는 강력하게 카르텔 형성하고 집요하게 싸우지 않냐. 우리는 모래알이 돼서는 안 된다. 좀 더 지금은 어, 자유민주체제 위기 아니냐. 그래서 좀 더 강력한 이런 자세, 견지가 중요한 게 아니냐. 이런 식의 어떤 우회적인 말씀도 있으셨어요. 다 하늘이 결정하는 거다라는 기본적인 자세를 가지고 계세요. 그래서 뭐 조기 대선을 한다 뭐 한다 그런 거에 대해서 직접 말씀하신 건 없습니다.
어, 그러니까 이제 윤 대통령은 조기 대선에 대한 언급을 자제하는 듯한 모습인데, 어, 한동훈 전 대표가 당 안팎의 원로들을 만나서 뭐 이월 하순쯤 복귀한다는 얘기도 있고, 오세훈 시장은 수요일 날 국회에서 개헌 토론회를 개최를 하고요. 민주당 분위기에는 대놓고는 할 수 없지만, 드러내놓고는 할 수 없지만 그래도 준비는 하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까?
네. 음, 그러니까 국민의 입장에서는 대통령의 탄핵이 어, 기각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네네. 예.
그리고 절차대로 된다면 저는 그럴 가능성이 있다고 보는데요.
예.
근데 세상 일은 모르기 때문에 만약에 아, 탄핵이 인용됐을 때는 조기 대선 국면인데 그게 탄핵 이후에 이 개월뿐이 안 됩니다.
예. 음.
시간이. 그렇기 때문에 준비를 할 수 있겠죠. 근데 저희가 봤을 때 지지율이 음.
네.
김, 어, 김문수 장관의 지지율이 높은 경우가 좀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나오죠?
여당 지지율.
예.
그 이유가 뭐냐면 아, 대통령에 대한 어떤 지지율이 제가 볼 땐 투사됐다. 그렇게 생각이 들고 무엇보다도 어, 여러 여당의 후보들이 있을 때 일 위 주자가 됐을 때 힘을 모아주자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아, 예.
그래서 어, 여론조사를 통해서 했을 때 이 등이나 삼 등 지지했던 사람들이 대통령도 지키고 그렇다면 지금이 일 등이 김문수 장관이기 때문에 좀 표를 좀 보태주는 그런 형국이 아닐까 싶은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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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음.
그런 과정에서 어떻게 보면 오세훈 시장이나 한동훈 전 대표 같은 경우는 정중동 이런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고 보는데 어, 오세훈 시장 같은 경우는 개헌이란 거는 대통령이 탄핵이 되느냐 안 되느냐를 떠나서 이 개헌의 논의는 할 수 있다고 봅니다.
예. 음. 음. 어.
아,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비대해진 어, 국회의 권력을 어떻게 보면 우리가 국회 해산을 할 수 없지 않습니까?
음. 네네.
스물아홉 번의 탄핵과 서른 번째의 탄핵까지 할 수 있는 과정 속에서 그렇다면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논의를 해보자.
음. 음.
그런 흐름도 없지 않아 있는 것 같고요.
그러면 다 어, 개헌에 대해서는 당내에서도 그런 걸 준비하고 이렇게 하는 분들이 꽤 있는 상황입니까?
네, 꽤 있습니다.
예.
아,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게 조기 대선 국면으로 간다면 이겁니다.
네네. 네네.
지금의 상황은 국회 권력도 그렇고 대통령의 어떤 비상계엄을 통해서 뭔가 체제가 바뀌어야 된다는 거죠.
음. 네. 음.
근데 민주당은 이 개헌에 대해서 금기어입니다.
예.
왜냐?
네.
이재명 대표가 이번에 대통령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국민이 아니라 한 사람의 어떤 이재명 개인의 어떤 대통령 만들기 위해서는 물이 들어온 만큼 노를 저어야 된다는 생각을 하지만 지금의 국민의힘 같은 경우는 아, 이게 한 사람의 권력이 집중되는 것보다는 음.
음. 예. 예.
뭔가 균형 있게 권력 분점을 통해서 뭔가 개헌을 해야겠다.
음.
그게 결국은 개혁이라고 보고 민주당 같은 경우는 한 사람을 지키기 위한 제왕적 대통령제를 고수하는 건 반개혁 세력이다.
네. 음.
이렇게 저희는 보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 민주당에서는 일단 개헌 카드에 대해서는 이재명 대표는 발언이 별로 이렇게 소극적으로 하고 있다, 이렇게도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민주당의 반응, 또 이재명 대표는 아, 실현성 같은 건 없죠. 개헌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세요?
저는 탄핵 심판이 이루어진 이후에 그 이후에 개헌 이야기를 하게 될 거라고 봅니다.
음. 아, 그렇습니까?
왜냐하면은 개헌 논의를 지금 하기에는 사실 보수 진영에서 갑자기 지금 개헌 얘기를 꺼내고 있잖아요.
예.
마치 이 십이월 삼일 날 있었던 위헌 위법한 이 비상계엄과 이 탄핵 정국이 이 대통령 개인의 탓이 아니라 시스템 탓인 것처럼 이 프레임을 전환시키기 위한 저는 전략이라고 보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민주당 입장에서는 지금 이 내란 그리고 탄핵이 정리되지 않은 상태에서 개헌 논의를 시작해버리면은 이것이 어, 저, 그 논점이 흐려질 수 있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대선 후보 중에 이 개헌과 관련된 이야기를 안 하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만약 탄핵이 이루어지고 조기 대선으로 흘러가게 되면 이재명 대표도 어쩔 수 없이 당연히 어, 개헌에 대한 이야기를 하게 될 것이고요.
음. 음. 음.
이것을 뭐 제왕적 대통령제, 아까 근데 뭐 모순되는 것이 제왕적 대통령제이기 때문에 이재명 대표가 이것을 지키고 싶을 것이다고 말씀하셨지만 그 이전에는 갑자기 의회의 비대해진 권력 때문에 마치 이 사건이 일어난 것처럼 좀 모순적인 이야기를 하셨거든요.
음. 음. 음.
지금 팔십칠 년 이후에 이 권력 구조를 갖고 그 수십 년 동안 대한민국을 운영해 왔지만 이런 위헌 위법적인 비상계엄을 한 사람은 이 그 윤석열 대통령 한 명이란 말씀을 지적하고 싶습니다.
예. 음. 알겠습니다. 헌재의 결정이 나온 후에야 조기 대선에서 어, 어, 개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